이른 아침 대전교도소의 사형수 독방 복도는 싸늘한 긴장감으로 얼어붙어 있었다. 새벽 공기를 뚫고 울린 비상벨 소리에 교도관들이 분주히 움직였고 6호 독방의 문 앞에는 이미 두 명의 의료진이 쓰러진 수감자의 맥을 짚고 있었다. 사망입니다. 호흡 정지와 청색증 확인. 중독 같습니다. 사망자는 장세진 옆방의 사형수 박문기였다. 그는 전날 밤 식사 후 이상 증세를 보이며 경련을 일으켰고 결국 다음날 아침 숨을 거두었다. 그의 손에는 쪽지 하나가 쥐어져 있었는데 그 안에는 5글자가 적혀 있었다. 장소령 조심해. 이 소식을 들은 장세진은 침대 끝에 앉아 묵묵히 허공을 응시했다. 그는 전직 군 정보사령부 소령이었고 5년 전 대기업 2세 정태진 살인사건으로 사형을 선고받아 지금까지 독방에서 시간을 보냈다. 그러나 자신이 범인이 아니라는 확신은 단 하루도 흔들린 적이 없었다. 그의 마지막 희망은 오직 하나였다. 반려견 복돌이를 다시 한번 보는 것. 장수감자 마지막 소원 있으십니까? 문 밖에서 교도관의 목소리가 울렸다. 복돌이요. 제 강아지를 한 번만 더 보고 싶습니다. 교도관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다. 사형수의 마지막 소원을 가능하면 들어주는 것이 원칙이었지만 동물을 교도소로 들이는 전례는 없었다. 그러나 어젯밤 사망한 수감자가 남긴 말과 장세진을 둘러싼 석연찮은 정황들은 내부적으로도 경계심을 키워가고 있었다. 복돌이를 보는 것 그 자체가 이 사건의 실마리가 될지도 몰랐다. 그 시각 대전 외곽의 작은 단독주택. 윤서희는 복돌이를 찾아 집안을 이리저리 뒤지고 있었다. 평소 잠자던 방석 위엔 복돌이의 체취만 남아 있었고 현관 앞에는 끊어진 목줄이 떨어져 있었다. 불길한 예감이 그녀의 등을 스쳤다. 복돌아, 어디 간 거야? 서희는 전화를 꺼내 예전 동료에게 연락했다. 노강철. 전직 수사국 출신으로 지금은 민간 탐정 일을 하고 있는 인물. 장세진 사건을 담당했던 베테랑이었고 수많은 의문을 지닌 채 수사를 떠났던 사람이었다. 복돌이가 사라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오늘은 세진이 사형 집행날이에요. 노강철은 아무 말 없이 전화기를 내려놨다.
그의 시선은 먼 하늘을 향했다. 이건 단순한 실종이 아니었다. 교도소 안팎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 누군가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다. 노강철은 윤서희의 집 앞에 도착하자마자 주차도 마치지 않은 채 차에서 내렸다. 그는 여전히 군인처럼 단정한 옷차림이었고 짧은 머리와 주름진 얼굴에서는 냉정한 분석력이 빛나고 있었다. 복돌이는 어제 언제 사라진 거요? 밤 11시쯤 마지막 산책을 다녀왔어요. 문을 닫아놨는데 아침에 보니 목줄이 끊어져 있었고 현관문 밑틈도 살짝 벌어져 있었어요. 진돗개가 스스로 목줄을 끊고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지. 누가 일부러 데려간 거요? 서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강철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말을 이었다. 혹시 어젯밤에 이상한 사람을 본 적은 없었소? 산책할 때 까만 패딩을 입은 남자가 멀리서 계속 서 있었어요. 그림자처럼 따라오던 느낌이었죠. 당시엔 신경 쓰지 않았는데 지금 생각하니 이상해요. 그쪽으로 가봅시다. 근처 CCTV도 확인해보죠. 두 사람은 곧장 복돌이와 마지막으로 산책했던 한강공원으로 향했다. 겨울 아침 공기는 차가웠고 땅에는 어제 내린 눈이 얼어붙은 채 남아 있었다. 한강 다리 아래에 도착하자 강철은 갑자기 걸음을 멈췄다. 이 발자국 좀 보시오. 개 발자국 옆에 사람 발자국이 섞여 있어. 복돌이 거 맞아요. 크기가 똑같아요. 강철은 발자국을 따라가다 근처에 있는 낡은 창고를 발견했다. 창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안에서 희미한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손짓으로 서희를 물러서게 한 후 조심스레 문을 열었다. 복돌아! 윤서희가 외쳤다. 그 순간 창고 안에서 복돌이가 튀어나왔다. 꼬리를 흔들며 그녀의 품에 안긴 복돌이는 다행히 큰 부상은 없는 듯 했다. 서희는 울먹이며 복돌이를 안았다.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강철은 창고 안쪽을 샅샅이 살폈다. 담요와 음식물 쓰레기, 그리고 노트북 하나가 구석에 놓여 있었다. 여기 누가 지냈던 것 같소? 이건 단순한 유기견 유괴가 아니야. 그는 노트북을 챙겨 차에 올랐다. 복돌이는 새로운 목줄을 하고 서희의 무릎 위에 얌전히 앉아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다. 잠깐만요. 이 목줄 안쪽에 뭐가 붙어 있어요? 윤서희가 조심스럽게 복돌이의 목줄 안쪽을 살폈다. 그녀의 손가락에 작은 플라스틱 조각이 걸렸다. 그것은 USB였다.
이게 뭐지? 노강철은 재빨리 차를 도로 옆에 세웠다. 그는 노트북을 켜 USB를 연결했다. 기계가 자동으로 인식한 파일 하나가 뜨자 두 사람은 숨을 죽였다. 이 파일을 보는 사람에게. 첫 줄은 장세진의 목소리로 시작하는 음성 파일이었다. 이어지는 텍스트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담겨 있었다. 나는 장세진 전군 정보사령부 소령이다. 나는 정태호 회장의 동생인 정태진의 사망 사건으로 누명을 썼다. 이 USB 안에는 그가 진짜 범인이라는 증거가 들어있다. 복돌이는 이 증거를 세상에 전해줄 마지막 매개체였다. 서희는 손으로 입을 막았다. 이어지는 폴더 안에는 영상, 음성 녹음, 자필 문서, 그리고 암호화된 파일 하나가 있었다. 이건 암호가 걸려있네. 무엇일까? 복돌이 생일은 2018년 5월 20일이에요. 안 돼. 틀렸어. 입양한 날짜는 2019년 2월 2일. 강철은 또다시 실패했다. 서희는 갑자기 눈을 번쩍 떴다. 진실. 세진 씨가 복돌이에게 진실이라는 명령어로 특정 반응을 훈련시켰다고 했어요. 진실. 노강철이 진실을 입력하자 암호 파일이 열렸다. 그 순간 노트북 화면엔 정태호가 동생을 협박하고 밀쳐내는 CCTV 영상이 재생되었다. 또 다른 영상에선 그가 사람들을 매수하는 장면도 담겨 있었다. 이건 확실한 증거요. 세진 씨를 살릴 수 있어요. 그들의 표정에 긴장과 희망이 동시에 떠올랐다. 하지만 시계는 이미 오전 8시 20분을 지나고 있었다. 사형 집행은 오전 10시. 시간이 많지 않았다. 두 사람은 교도소로 향하는 국도를 달리며 숨을 죽였다. 복돌이는 윤서희의 무릎 위에 얌전히 앉아 있었다. 자동차 창밖으로는 아침 햇살이 희미하게 내리쬐고 있었지만 내부의 공기는 살얼음처럼 긴장에 휩싸여 있었다. 우리가 너무 늦은 건 아니겠지? 아직 9시 전이요. 입증만 된다면 중지 요청은 가능할 거요. 교도소 정문 앞 보안 검색대에서 제지를 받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다. 강철이 전직 경찰 신분증과 함께 USB를 내밀었다. 사형 집행 전 이 증거를 교도소장과 검찰에 제출해야 합니다. 사람 목숨이 달린 문제예요. 절차가 절차가 필요합니다. 1시간이면 늦습니다. 당장 연락해 주시오. 교도소장 박선우와 정검사를 만나야 합니다.
간신히 안내된 회의실. 교도소장 박선우, 검찰 입회인 정민석, 그리고 교정국 인원이 모두 긴장된 표정으로 USB 영상을 확인했다. 영상 속 정태호의 얼굴이 뚜렷하게 나타났다. 그의 음성, 그의 행적, 그의 위협적인 태도. 증거는 명백했다. 도저히 무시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즉시 집행중지 요청을 법무부에 접수하십시오. 그 사이 복돌이는 조용히 윤서희 품에 안겨 있었다. 마치 이 모든 과정을 이해하는 듯한 눈빛이었다. 시계는 오전 9시 43분. 남은 시간은 17분 뿐이었다. 장세진은 독방에서 면회실로 이동 중이었다. 그의 발목과 손목엔 무거운 쇠사슬이 채워져 있었고 어두운 복도를 따라 이동하는 동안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장수감자 면회객이 왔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었다. 자신을 면회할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 면회실 문이 열리는 순간 그의 눈은 놀람으로 가득 찼다. 윤서희와 복돌이가 있었다. 복돌아. 떨리는 목소리에 복돌이는 짖지도 않고 다가와 그의 다리에 얼굴을 비볐다. 장세진은 무릎을 꿇고 복돌이를 꼭 안았다. 마치 5년의 시간을 모두 보상받는 순간 같았다. 세진 씨, 우리가 증거를 찾았어요. 당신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어요. 장세진의 눈이 커졌다. 하지만 그 감동도 잠시. 교도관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면회 시간 끝입니다. 준비하시죠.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 결정이 내려질 겁니다. 교도관은 고개를 저으며 장세진을 데리고 나갔다. 그의 뒷모습은 다시 철제 복도로 사라졌다. 바로 그때였다. 복도 끝에서 누군가 전속력으로 달려왔다. 박선우 소장이 손에 서류를 들고 소리쳤다. 멈추시오. 법무부에서 사형 집행 중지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교도관들은 놀라며 발걸음을 멈췄다. 장세진은 믿을 수 없는 듯 돌아보았다. 세진 씨, 구했어요. 복돌이가 당신을 구했어요. 장세진은 복돌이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기적이네, 정말로 기적이야. 며칠 후 장세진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재심 공판에 출석했다. 이번에는 구속복도 수갑도 없었다. 그는 정장을 입고 피고인석에 앉아 있었다. 법정은 기자들과 방청객들로 가득 차 있었다. 모두가 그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다. 진돗개가 밝힌 진실, 사형 직전의 역전극. 이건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었다.
판사는 조용한 목소리로 선언했다. 새롭게 제출된 증거와 증언을 종합한 결과 본 법원은 장세진 피고인에게 내려졌던 유죄 판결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합니다. 방청석에서는 박수가 터져나왔다. 윤서희는 눈물을 닦으며 미소를 지었다. 복돌이는 그녀의 무릎 위에서 꼬리를 흔들었다. 강철은 뒷좌석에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수사관 시절 미처 밝혀내지 못했던 진실을 그는 끝끝내 세상 밖으로 끄집어낸 것이다. 장세진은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그에게 다시 주어진 자유는 단순한 석방이 아닌 오명으로부터의 해방이었다. 판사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허가합니다. 그는 법정을 천천히 둘러보며 말했다. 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사람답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를 끝까지 믿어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저를 대신해 진실을 전해준 복돌이에게. 법정을 나서며 그는 따뜻한 햇살 아래 섰다. 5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진짜 세상의 공기였다. 같은 시각 서울 강남의 고급 오피스 타워. 정태호 회장은 VIP 회의실에서 기업 인수 프레젠테이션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회의 도중 문이 거칠게 열리며 경찰들이 들어왔다. 정태호 씨, 당신을 동생 정태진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정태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이건 말도 안 되는. 하지만 경찰은 묵묵히 영장을 내밀었다. 그리고 수갑이 그의 손목에 채워졌다. 이 모든 장면은 TV 생중계로 전국에 송출되었다. 사형수의 반려견이 밝혀낸 진실이라는 자막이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노강철은 뒷좌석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며 담담히 말했다. 이제야 세상이 제자리로 돌아오는구먼. 윤서희는 복돌이를 안고 고개를 끄덕였다. 세진 씨도 이제 진짜로 자유로워질 수 있겠죠? 그렇소. 그리고 당신도 말이오. 며칠 후 대전의 한강변 산책로. 장세진은 복돌이의 목줄을 쥔 채 천천히 걷고 있었다. 그의 옆에는 윤서희가 나란히 걷고 있었다. 이게 얼마만인지 몰라요. 목줄을 직접 잡아보는 게. 복돌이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만 조금 돌아서 온 것뿐이죠. 장세진은 복돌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내가 지켜야 했던 건 사실 나 자신이 아니라 이 아이였는지도 모르겠군요. 이젠 당신도 누군가에게 지켜질 자격이 있어요. 그는 서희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복돌이는 앞서 걷다가 뒤를 돌아보며 꼬리를 흔들었다.
자유는 그렇게 조용하고 따뜻하게 그들의 삶에 다시 찾아왔다. 그리고 그 자유는 단지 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누구든 억울한 누명을 쓴 사람에겐 언젠가 밝혀질 진실이 있다는 믿음이었다. 사건의 전말이 언론을 통해 세상에 공개되면서 장세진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사회 구조의 허점을 상징하는 인물로 떠올랐다. 뉴스에서는 사형 직전의 무죄자 반려견이 밝힌 진실 기적의 구출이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연일 보도되었고 시민사회는 격렬하게 반응했다. 사형제는 이제 폐지되어야 한다. 억울하게 죽은 사람은 또 있었을 것이다. 각종 시민단체와 인권단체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국회에서는 곧 사형제 존폐 청문회가 열렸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장세진이 공식 증인으로 호출되었다. 처음엔 거절하고 싶었다. 그에게는 조용히 살고 싶은 마음이 더 컸다. 하지만 복돌이를 품에 안고 앉아 있을 때 그는 문득 깨달았다. 이 아이가 아니었다면 나는 지금 존재하지 않았다. 청문회 날 그는 회색 정장을 입고 국회의사당에 섰다. 텔레비전 중계로 전국에 생중계되는 자리. 수많은 카메라와 시선이 그를 향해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마이크 앞에 섰다. 제 이름은 장세진입니다. 전직 군 정보사령부 소속이었고 5년간 사형수로 살았습니다. 순간 회의장은 숨조차 멈춘 듯 조용해졌다. 저는 한때 이 나라의 정의를 믿었고 법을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그 법이 저를 죽이려 했습니다. 다만 제 반려견 복돌이 덕분에 살아났을 뿐입니다. 기자들의 셔터 소리, 국회의원들의 동요, 앉아있던 사람들의 눈빛까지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었다. 저 같은 사람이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법은 바뀌어야 합니다. 사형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 완벽하지 않음이 누군가에겐 죽음입니다. 그는 눈을 감았다. 말 한마디 숨 한 번에도 신중해야 하는 자리였지만 그는 지금 처음으로 스스로를 온전히 표현하고 있었다. 복돌이는 국회 방청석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다. 보좌관들이 특별히 마련해준 자리였다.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전한 진실이 이제는 국가의 법과 제도를 흔들고 있었다. 청문회가 끝난 뒤 SNS와 포털 사이트는 복돌이와 장세진으로 도배되었다. 진실을 짖는 개 사형제 폐지의 상징, 복돌이 기념 동상 만들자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초등학교 도덕 교과서에 복돌이의 이야기를 넣자는 시민 청원까지 등장했고 어린이책 작가들은 복돌이 이야기를 동화책으로 펴내기 시작했다.
장세진은 달라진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복돌이와 함께 조용히 한강변을 산책했다. 그러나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은 이제 수많은 이들에게 법이 잘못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상기시키는 울림이었다. 며칠 후 국회에서는 드디어 사형제 존폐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이 발의되었다. 아직은 갈 길이 멀었지만 누군가의 억울한 죽음을 막기 위한 첫걸음은 분명히 시작되고 있었다. 복돌이는 잔잔한 물가에서 나뭇잎을 쫓아다녔다. 장세진은 조용히 그 모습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이 아이가 만들어낸 변화 내가 평생 지켜줘야 할 이유야. 진실을 짖은 개 복돌이. 그는 이제 한 나라의 법과 양심을 움직인 상징이었다.